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초구를 때려내면서 좌중간 안타! 고승민 홈인. 롯데가 원했던 그림이 나옵니다. 레이예스의 적시타.
초구를, 초구를 종으로 그렇게 떨어지는 변화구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지금 맞추고 있어요. 참 정확도가 좋은 선수예요.
마치 그 공이 올 줄 알았다는 듯.
네. 레이예스 선수가 조금 다리가 조금 안 좋은 모양이에요.
예. 레이예스 선수의 상태를 트레이너들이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윤동희는 삼 루까지 갔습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
네, 지금 이영혁 주심이 주자하고 부딪혔는데 업스트럭션이 아니냐고 지금 베이스 코치에게 물어봤던 모양이에요.
예. 음. 예. 나승엽 상대로 초구부터 떨어뜨립니다. 보시죠.
네, 그래서 접촉이 있었거든요. 박준선 선수하고.
예. 몸쪽 깊게 투볼 노 스트라이크. 뜬공 삼진. 세 번째 타석의 나승엽. 앞선 두 타석은 모두 나승엽이 쓰리아웃이었습니다. 오른쪽 강한 타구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에 있던 윤동희를 불러들입니다. 점수 삼 대 영 롯데자이언츠. 나승엽까지 안타를 때려냅니다.
첫 타석에 이어 지금은 잡아당기는 타구가 너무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.
예.
결국은 타격 폼을 바꾸고 난 이후에 나승엽 선수의 타구의 질이 좋아졌어요.
사실 첫 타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맞은 타구였죠.
그렇죠. 네.
어, 김민석 선수의 호수비에 걸리긴 했는데 지금도 그 특유의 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나왔습니다.
네.